뚜비야, 밥 먹어. 밥.
Nope.
다시, 다시. <laughs> 야, 뚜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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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비.
Nope.
안 먹어, 이씨. 앉아. 뚜비 앉아. 옳지.
뚜비, 나 화장실 갔다 올게. 뚜비, 나 물 좀 먹을게. 뚜비, 나 이거 하나만 먹고 가자. 뚜비, 이제 갈까? 오래 기다렸어, 뚜비? 뚜비, 이제 진짜 가자. 뚜비야, 이제 진짜 가자. 뚜비 간식 사러 가자.
뚜비 집에 가서 먹자. 뚜비 이마에 묻었어, 이마에.